교사에게 폭언 폭행한 금쪽이한테 오은영 박사가 내린 솔루션이 재조명된 이유. 교권 추락의 원인이 정신의학과 전문의 오은영 박사라는 책임 전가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 박사가 교내에서 문제를 일으켰던 아이에게 내린 솔루션이 재조명됐다. 강지원 기자. 입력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십육 시. 인사이트, 강지원 기자. 교권 침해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비난의 화살이 오은영 박사에게로 향한 가운데 오 박사가 교사에게 폭언 폭행한 아이를 위해 내렸던 솔루션이 재조명됐다. 지난 이십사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교내 금쪽이에 대한 오은영 박사가 실제로 처방한 솔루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 장의 사진이 올라왔다. 해당 사진에는 지난 십사일과 이십일일 채널A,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에서 방송된 교내에서 폭언과 폭력을 일삼는 초등학교 이 학년 금쪽이의 사연이 담겼다. 금쪽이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욕설과 폭력을 행사하고 가위 등 위험한 무기로 위협을 가했다. 또 선생님에게도 폭언을 쏟아냈다. 학교에서는 금쪽이를 관리하기 위해 교감 선생님, 특수교사 자격증 보유자를 포함한 네 명의 선생님을 붙였지만 누구도 통제하지 못했다. 금쪽이의 끊임없는 폭언과 폭행에 교감 선생님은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. 이와 관련해 오 박사는 만 삼 세부터 시작해야 할 훈육이 없었을 때 사회규범과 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배우지 못하고 그 상태로 인격이 형성되면서 반사회적 인격장애로 발전한 것이라고 말했다. 또 가정교육과 훈육에서 빠진 나사를 되찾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단호하게 이야기했다. 오 박사는 금쪽이에게 당분간 등교하지 말 것, 집에서 노는 게 아니라 부모가 학교와 똑같은 시간표로 홈스쿨링 할 것, 학교에 못 가는 건 아이가 규칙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임을 주지시킬 것이라는 세 가지 솔루션을 처방했다. 결론적으로 어린아이의 훈육 책임은 학교가 아닌 부모라고 정리했고, 학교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피해를 끼치기 때문에 등교를 하지 말라는 처방까지 내린 것이다. 방송 끝에 오 박사는 교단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사회를 배울 수 없다며 선생님이 아이를 제대로 지도하기 위해서는 학부모의 신뢰와 믿음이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다. 해당 사연은 최근 오은영식 육아법이 학교를 망친다는 누리꾼들의 지적의 반론 성격으로 재조명됐다. 교사에게 폭언과 폭행을 하는 금쪽이에게 오은영 박사가 내린 솔루션에 대해 누리꾼들은 이런데도 오은영이 학교를 망치는 게 맞냐, 가정에서 훈육되지 않은 아이가 사회로 나가는 게 문제인 거다. 말도 안 되는 화살 돌리기로 제발 본질을 흐리지 말라. 가정교육이 첫 단계다. 학교를 망치는 건 악성 민원 넣는 그들이다. 라며 오 박사를 향한 엉뚱한 지적에 맞섰다.
한편 소아청소년정신과 전문의 서천석 박사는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교권 침해에 대한 문제점을 오 박사와 연관지어 설명했다. 서 박사는 금쪽이 류의 프로그램들이 지닌 문제점은 방송에서 제시하는 그런 솔루션으로는 결코 해결되지 않을 사안에 대해서 해결 가능하다는 환상을 만들어낸다는 것이다. 매우 심각해 보이는 아이의 문제도 몇 차례의 상담 또는 한두 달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듯 꾸민다며 그런 진실을 말해야 하는데도 프로그램은 흥행 내지 권위를 위해 의도적인지 아니면 은연중에 그러는지 환상을 유지하려 든다 고 비판했다. 이를 시작으로 일부 누리꾼들은 오은영 박사를 향해 이중체벌 금지 교육관이 결국 교권 추락까지 영향력을 미쳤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.